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면서 또 예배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많이 나누시길, 은혜로이 나누시길 바랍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의 모형이 끝난 이후에 우리는 다시 칠재앙이라 불려지는 나팔, 인, 대접의 재앙 앞에 섰습니다. 이제 그 처음에 시작을 함께 하게 될 텐데요. 어, 사실상 이 일곱 재앙에 관련되어져 있는 성경적 해석은 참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제 함께 나눌 성경 설교의 말씀에서는 어렵게 가지 않고 어, 공통적으로 우리 모든 기독교인들이 함께 고개를 끄덕이면서 동의할 수 있는 해석의 수준 안에서만 이 요한계시록의 모든 부분들을 해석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이 본문의 말씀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참 은혜로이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요, 이제 칠재앙이 시작됩니다. 이걸 과연 제가 웃으면서 설교해도 될까에 대한 고민은 있지만 이 칠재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곱 개의 인과 일곱 개의 나팔과 일곱 개의 대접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려지면서 이 세상 가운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이 바로 오늘 인인데, 이제 인 일곱 개의 인이 떨어지는 것도, 일곱 개의 나팔이 열리는 것도, 또 불리는 것도, 그리고 일곱 개의 대접에 무언가가 부어지는 현상도 다 비슷한 내용으로 이 세상 안에 이루어집니다만 다른 것이 있다면 점진적으로 커져갑니다. 어떤 이야기냐면요, 이 말은 그대로 일곱 재앙이에요. 칠 재앙인데 어, 자녀가 말을 듣지를 않아요. 그럼 처음엔 하지 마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인입니다. 그 다음 그래도 계속 죄를 지어요. 나쁜 짓을 계속해서 부모 마음을 너무 속상하게 해요. 그래서 하지 말라니까 고함을 칩니다. 이게 나팔의 재앙입니다. 도저히 도저히 참다 못해서 자녀가 그래도 사고를 치니까 이 녀석 맛 좀 봐라 하고 회초리를 탁 대시는데 그게 바로 대접입니다. 그러니까 인과 나팔과 대접은 다른 재앙을 설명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재앙의 크기를 말합니다. 어느 정도 강력하게 재앙이 나타날 것인가. 이제 이제 우리는 함께 하나님께서 하지 마, 제발 하지 말라니까 하며 재앙의 메시지를 연약하게나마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두루마리가 있었는데요, 이 두루마리가 일곱 개의 인으로 봉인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인을 뗄 자가 없어서 요한이 슬피 울어요. 아, 이 일곱 두루마, 두루마리에 일곱 인을 떼야 되는데 뗄 자가 없구나, 뗄 자가 없구나 슬피 울고 있으니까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지금 요한에게 말하는 겁니다. 걱정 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셨으니 이제 이 인을 떼리라. 그리고 육 장 일 절로부터 시작해서는 하나씩 하나씩 인이 떼어지기 시작합니다. 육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하나님의 일곱 재앙이 시작되고 인재앙이 시작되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두루마리에서 첫 번째 인을 떼셨습니다. 그랬더니 흰 말이 나와서 면류관을 받아가지고 이기고 이기려고 한답니다. 이 일곱 재앙이에요. 공통된 건 네 가지예요. 전쟁과 내란과 기근과 전염병입니다. 이 네 개의 공포로 이 세상 안은 움직여질 겁니다. 전쟁과 내란과 기근과 전염병입니다. 첫 번째 인이 떼어졌을 때 흰말이 이기고 이기려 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람들이 전쟁과 전쟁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향한 세상의 이 악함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우리에게 이미 말씀하시는데 전쟁이 열려질 거랍니다. 사람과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들이 열려지게 될 텐데 그 전쟁이 바로 첫 번째 인이 떼어지는 현상이래요. 이 두 번째 인이 떼어지게 됩니다. 삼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아멘. 두 번째 인을 떼니까요, 이젠 붉은 말이 나왔는데 하나님으로부터 허락을 받아서 뭐 하냐면 이 땅 가운데 화평을 다 지워버립니다. 내란이에요. 서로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 서로 화평해야 될 사람들끼리 화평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미워하게 만들고 서로 시기하게 만들고 서로 질투하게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화평 없이 공포와 공포 속에서 서로 싸움과 투쟁과 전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세 번째 인이 또 떼어집니다. 세 번째 인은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이 셋째 인이 떼질 때는요, 저울을 가진 생물 검은 말이 나와서 보십시오. 네 생물로 나와서 이야기하는데 한 데나리온에 밀이 한 되라. 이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사람이 열심히 일한 하루의 품삯이에요. 근데 이게 밀 한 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건 현 시대 가격으로 이야기하면 이렇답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일해서 번 돈이 짜장면 한 그릇 값 정도 된다는 거예요. 이건 기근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져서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기근이 생겨나서 이제 너무 많은 흉년 속에서 하나를 사 먹는데 밀 한 되를 사기 위해서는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큰 돈이 필요할 만큼 기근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선 칠 절 네 번째 인이 떼어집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청황색 말이 나와서 사망이란 이름을 가지고 이 지역을 휩쓸기 시작하는데 그 뒤에 따르는 것이 바로 음부라는 권세래요. 이 지역 가운데, 세계의 지역 가운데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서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죽이더라는 겁니다. 이건 전염병을 이야기합니다. 전염병 속에서 많은 이들이 고통받게 될 것임을 이곳에서 나타내요. 사랑하는 우리 성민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의 잠깐의 부분들을 다루어 보았습니다만, 함께 조금은 나누었습니다만요, 지금 이 본문이 뭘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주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결국은 이 인이 떼어지면서 세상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을 따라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텐데, 그것이 전쟁이고 그것이 내란이고 그것이 서로 서로 기근 가운데 먹을 것이 없어 허덕이는 것이고, 그 다음 일어나는 것이 전염병이래요. 지금의 우리까지, 지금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시죠. 전쟁은 끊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끊임없는 내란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뉴스들을 보시면 알지 않습니까? 지금도 너무나 많은 자들이 굶어, 굶어 죽어가고 있고 먹을 것이 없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한국이라고 하는 땅 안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지만 여전히 전염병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 네 가지의 구성을 가지고 계속 우리에게 경고하실 겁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 않냐? 내란이 일어나고 있지 않냐? 전염병이 따르고 있지 않냐? 지금 너희들에게 기근이 있지 않냐? 이것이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때가 다가오고 있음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인이 떼졌을 때는 그 규모가 그리 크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성경의 뒤를 넘어가면서 나팔이 불려지고요, 그리고 그 성경의 뒤를 마지막을 장식하면서 대접이 불려질 때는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져버립니다. 전쟁의 규모가 커지고요, 내란의 규모가 커지고, 기근의 규모가 커지고, 전염병의 규모가 커져서 죽어가는 자들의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저는 오늘 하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를 보시면서 좀 함께 더 고민하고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지금 이 본문이 우리에게 뭘 의미하는지를 좀 더 고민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먼저 영상을 보시도록 하시죠.
엄마가 일을 나가면 모든 집안일은 오로지 브렌다의 몫입니다. 브렌다의 동생은 다리를 쓰지 못합니다. 몸이 겪는 아픔을 표현하는 유일한 방법이 우는 것이다 보니 하루 종일 울음을 멈추지 않는 동생. 다섯 살 난 누나가 아픈 동생에게 해줄 수 있는 건 마른 콩을 불려 허기를 채워주는 일과 늘 곁에서 지켜봐주는 것뿐입니다. 작은 가슴으로 따뜻하게 동생을 안아주는 누나.
In dong pe kogwa, wan dong cito i gangwa, ke mi cam acama.
안녕하세요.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 우간다로 향했습니다. 직접 만나본 아이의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앙상한 팔다리와 다르게 심각하게 부풀어 오른 배, 다리를 쓰기 힘든 건 물론이고 말라리아까지 걸린 상태라고 했습니다. 병의 시작은 이들이 먹고 사용하는 물에 있다고 했습니다. 극심한 더위에 배고픔보다 더 참기 힘든 목마름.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찾았던 물이 네 살 배기 아이를 죽음과 맞닿아 있는 병으로 내몰았습니다.
한 번도 병원에 데려가 본 적이 없다는 말을 듣고 급한 마음에 병원부터 찾았습니다. 차로는 두 시간, 걸어서는 좋게 반나절 이상을 걸어가야 하는 병원. 거리가 멀어 갈 엄두도 내지 못했지만 하루 벌어 하루를 먹고 사는 엄마의 수입으로는 치료비 또한 감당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Can be got as a result of using, first of all, dirty water. They can't, they can be cured properly when they take dirty water and they take their medicine properly. No, no, I mean when they take clean water.
마시면 병에 걸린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살기 위해, 하루를 견뎌내기 위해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물. 하지만 그 물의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오랜 시간 고여 있었는지 다가가자마자 악취가 진동했습니다.
Ole piny kan wa opii iye en keken.
우리에겐 발조차 담그기 힘든 이 물이 이들에겐 유일한 식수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인데요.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이 재앙이요, 우리에게 공포를 밀어내기 위해서 이 성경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지금 변화되어질 겁니다. 여러분 보셨다시피 이 영상을 보셨지 않습니까? 전 세계 인구가요, 지금 칠십사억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칠십사억 명의 인구 중에 지금 이십억의 사람들이 이 기근 가운데 죽어가고 있답니다. 오 초에 세 명씩. 오 초에 세 명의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고요. 근데 더 심각한 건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먹다 못해서 버리는 음식이 지금 식량의 삼분의 일이 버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십억의 사람들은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마실 물이 없고 기근돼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땅이에요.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는 너무나도 풍요로움이 존재하죠. 그러나 딱 지구 반대편으로 넘어가시면요, 우리 외에 삼분의 일의 사람들은 지금도 먹을 것이 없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이 뭘 말씀하는 것 같으신가요? 야, 너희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고통이 찾아올 거야. 너희 두려워하고 살아야 돼. 너희 무서워하고 살아야 돼. 너희 진짜 무서워하면서 내 재앙을 기다리며 살아야 돼. 그거 아니에요. 지금 그리스도인들한테 제발 그들을 위해 기도 좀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한테 시대의 마지막 때가 되고 그리스도가 오시는 날이 다가오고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텐데, 너희 그리스도인들아, 그들을 위해 기도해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라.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줘라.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줘라. 지금 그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지금 일곱 인에게 나타나고 있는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믿는 자들에게 너희 믿음 똑바로 가져야 돼. 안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렇게 공격해서 너희를 고통 가운데 밀어 넣어버릴 거야. 그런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 일곱인 재앙은요, 이 일곱인의 재앙이 떼어지고 있는 이 현상을 우리에게 미리 보이신 이유는, 이걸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미리 설명하시고 나타내신 이유는 이제 우리의 기도가 필요함을 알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그런 역사가 보이더냐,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 가운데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의 소식을 듣게 되고 전염병 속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더냐, 그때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지 않겠느냐. 그래서요, 이 네 개의 인이 떼진 이후에 다섯 번째 인이 떼질 때를 보십시오. 오 번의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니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리라 하시더라. 아멘. 다섯째 인이 탁 떼어질 때 이 네 개의 인이 떼어지면서 재앙이 몰아닥치는 걸 보면서요, 다섯째 인이 떼어질 때 믿음의 사람들이 소리쳐 외칩니다. 하나님, 언제쯤 이 세상을 심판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십일 절에 뭐라 말씀하시냐면, 믿는 자들의 수가 채워지기 전까지, 내가 사랑하는 자들의 수가 기다리고 기다려 그들이 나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복음 앞에 서고 다시 내게 돌아와 사랑을 구하는 수가 채워지기 전까지 나는 기다리고 기다리리라. 너희도 기다리라. 사랑하는 우리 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고 하는 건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해야 할 일은 말입니다, 지금도 죽어가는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나 무서워서 어떡해? 우리는 흰 두루마기를 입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하셨고 그 구원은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육체의 만족조차 이루어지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지금도 시대 가운데 고통당하고 아파하고 슬피 우는 자들이 또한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숙제는요, 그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일곱 인의 모습들, 이 일곱 인을 보면서 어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오니 믿음을 잘 단둘이 하자 이야기하더군요. 이 일곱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 하나님의 재앙이 이렇게 무섭대, 우리 벌벌 떨면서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시대가 다가오면 내 믿음이 진짜 바르게 서 있는가 점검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고민을 하더군요. 저는 그들에게 다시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 일곱인이 떨어진 이유는, 이 일곱인의 예언이 우리에게 지금 주어지고 이천 년의 역사 동안 우리에게 읽혀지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뭔지를 설명해주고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 본 이 하나의 영상이요, 이건 한 명의 사람에게 비추어진 것밖에 더 돼요. 그러나 아시잖아요. 지금도 시리아에서부터 수많은 민족들은 내란으로부터 죽어가고 있고요. 지금도 이 전염병은 우리가 걷잡을 수도 없을 만큼 번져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전쟁은요, 우리라도 안전합니까? 매일마다 뉴스에서 나오는 게 뭔가요? 북한이 핵을 만드느냐 아니냐, 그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우리 아 이거 북한한테 대북 정책 잘못된 거 아니야? 맞는 거 아니야? 이거 가지고 지금 서로 토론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나라도 내란이 일어날 것 같이 서로 지금 투쟁하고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뭐가 지금 제일 두렵냐고요? 내란이 일어날까 무서운 거예요. 이 내란 속에서 서로 싫어하고 서로 미워하고 한국이라고 하는 이 땅 안에서 화평이 사라져버리고 서로 서로 투쟁하면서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싸우고 있지 않을까? 그런데 그 자리에 그리스도인들조차 참여하고 있지 않을까? 그게 무서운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예언이 던져졌습니다. 이 예언이 던져진 이후에 이 말씀을 받아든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이제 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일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흐름을 알아요. 요한계시록을 알고 요한계시록을 배우고 요한계시록을 읽고 이해하고 나니까 뉴스가 들려질 때마다 가슴이 철컹철컹 내려앉을 때가 있습니다. 소식이 뭔가 들려질 때마다 야, 이 정도 되면 이거 나팔 아닌가? 이 정도 되면 이거 대접 아닌가? 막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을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뭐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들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 이 일곱 대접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 때, 혹은 이 일곱 나팔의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을 때 지금 내가 해야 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가슴이 철컹철컹 내려앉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많은 신학자들뿐만 아니라 성경학자들은요, 이 일곱인의 역사는 이미 지나갔다 이야기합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는 천재지변과 전쟁과 기근과 역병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많은 이들은 이야기하기를 이는 이미 지나갔다, 이는 이미 지나갔다입니다. 그럼 이제 나팔과 대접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되냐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왜 지금 이 시대에 등대라는 역할을 감당해야 되냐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어지고 있는 숙제와 사명이 뭐냐면요, 지금도 죽어가는 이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전쟁은 점점 더 심각해질 테니까, 전 세계 화평을 아무리 구하지만 결국은 내란은 더욱더 일어나게 될 테니까 말입니다. 지금 과학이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달나라를 가니 우주를 가니 이제 부자들은 달나라 여행뿐만 아니라 우주 여행도 할 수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람들은요, 이 의학이 너무너무 발전이 돼서 죽지 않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살 수 있을 만큼 수술하고 수술하고 뜯어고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뭘 해결하지 못하는 줄 아세요? 지금의 이 기근입니다. 그렇게 배부르게 먹고 살고 있는 이 사람들도 지금 현상에 일어나는 이 기근 하나 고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과학은 발전하고 있고요, 이들의 재력은 늘어나고 있는데 여전히 배고픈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고 여전히 죽어가는 사람들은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예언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일곱인의 재앙 가운데 이 일곱인의 심판의 이야기를 들어가며 우리 함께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한다는 것은, 야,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진짜 내가 똑바로 살아야겠구나, 그거 아니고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주님, 내가 지금 더 무릎 꿇어야 될 때가 되었군요. 내가 더 주님의 말씀으로 헌신해야 될 때가 되었군요. 내 배를 채우고 내 욕심과 내 야망을 채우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취하고자 아둥바둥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삶에서 좀 벗어나서 이제 내가 어디에 시선을 둬야 할지, 하나님의 눈빛은 어디를 향하고 계신지, 하나님은 어디를 바라보고 지금도 슬피 울고 계신지, 지금 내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더 기도해야 될 때가 되었군요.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이 말씀의 예언의 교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성민교회가 선교적 교회라고 이름을 가지고 끊임없이 지금까지 기도하고 기도해 왔습니다. 이 선교적 교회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맞아요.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들고 나아가서 힘든 자, 어려운 자, 아픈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게 되면 우리의 마음 안에 얼마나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즐거움이 얼마나 큰 건지를 설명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러한 선교적 교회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시돼야 될 것은요, 아파하는 자들을